요 앞쪽 부분에 네, 곰팡이가 많이 피어 있어요.
네.
요거 같은 이유는 그 에어컨 사용하시고 바로 꺼버리면 요 앞쪽에서 결로 현상이 발생해서 물이 차거든요. 습도가 차면 곰팡이가 피는 원리인데 지금 보시면 정도에서 2시간까지 걸렸습니다.
더러움을 분석하고 청소하자. 안녕하세요. 대구에서 9년째 홈케어 일을 하는 지클랩입니다. 에어컨이 더러워지는 이유 다양합니다. 습한 환경, 먼지 유입, 사용 패턴, 사용시간, 심지어 기종에 따라 다르기도 해요. 그래서 지클랩이 에어컨 청소 서비스를 방문하면 환경과 오염도에 따라 사용 관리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오늘은 에어컨 분해 청소를 하면서 다양한 방법 중 모든 환경에 공통적으로 해야 하는 사용 방법을 공개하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번 Q9000 에어컨은 판매량이 매우 높았던 모델이에요. 그만큼 자주 보게 되는데 언제나 특정 부위에 곰팡이가 피어 있습니다. 이 에어컨의 다음 시리즈 무풍 시리즈도 똑같은 문제를 겪고 있는데 언제 개선될까요? 또 한 가지, 이 에어컨은 에바 아래에 나사가 박혀 있는데 이 나사가 녹슬어서 틈이 생기고 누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분해 청소를 하거나 수리할 때 저 부분에 실리콘을 살짝만 발라주시면 해결 가능합니다. 오염도를 확인해 볼게요. 이번 에어컨은 2년 전에 청소 서비스를 했다고 하셨는데 이제 막 곰팡이가 시작하는 정도?
설명 좀 드릴게요.
이전 영상에서 제가 매년 에어컨 청소를 안 해도 괜찮다고 말했잖아요. 아직 못 보셨다면 위에 영상을 봐주세요.
곰팡이가 피는 원인.
오염도에 따라 2, 3년에 한 번도 충분합니다. 단 환경에 따라 매년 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 세척을 진행하겠습니다. 에어컨에 세척 비닐을 씌워 에어컨 클리너를 듬뿍 뿌릴게요. 어떤 약품이라도 반응 시간을 줘야 합니다. 이제 고압 세척으로 세척해볼까요? 적절한 압력이 중요해요. 안 그러면 에바가 누워서 막혀버릴 수 있거든요. 안 그래도 에바가 조금 누워 있었는데 이전에 너무 높은 압력으로 세척해서 이런 거예요. 약간 누운 정도는 냉방 효율에 큰 차이가 없으니 안심하셔도 괜찮습니다. 나머지 부품은 화장실에서 깨끗하게 세척할게요. 그러면 이제 곰팡이를 예방하는 방법도 알아볼게요. 곰팡이가 피는 이유는 온도, 습도, 양분이 가장 큰 원인입니다. 이 세 가지를 조절할 수 있지만 가장 쉬운 방법이라면 역시 습도를 조절하는 거예요. 우리가 에어컨을 사용하거나 껐을 때 생기는 결로 현상으로 물이 맺히게 되는데 이걸 제거해줘야 돼요. 어떻게요? 건조로요.
에어컨을 바로 끄지 않고 송풍이나 청정으로 두면 내부의 습기를 배출할 뿐만 아니라 결로 현상을 에어컨 내부가 아닌 외부에 둘 수 있어요. 에어컨에선 결로 현상이 많이 발생하진 않지만 외부에 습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환기를 해주시면서 하는 게 좋습니다. 곰팡이의 생육 조건이나 결로 현상에 대해 자세하게 얘기하면 너무 어려우니 차근차근 알려드리는 것으로 하고, 이번 영상에선 에어컨 내부 곰팡이를 줄이기 위해선 송풍이나 청정 모드를 통한 건조가 꼭 필요하다는 거 하나만 기억해 주세요. 근데 자동 건조 틀어두면 되는 거 아니야? 하실 수 있는데 최근에 나온 모델은 시간을 조절할 수 있지만 이전에 나온 모델은 1분에서 10분 정도만 가동되고 꺼지기 때문에 꼭 수동으로 한 번 더 해주셔야 돼요. 적어도 1시간은 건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혹시 더 궁금하신 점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지클랩이었습니다.
끄실 때 이쪽에 모드 보시면요, 청정이라고 있어요.
네.
청정에서 끄실 때 예약 설정해서 꺼짐으로 둔 다음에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이렇게 꺼짐 해주시면 돼요. 그럼 얘가 자동으로 꺼지거든요. 부가 기능에 제가 청소는 집어넣어 놓겠습니다.